오늘은 시편 94장입니다. 먼저 1절에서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핍박자들에대한 탄원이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1절에서 2절 말씀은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잔인하게 압제하는 자들에 대해 진지하게 탄원합니다. 1절 말씀에 보면 그들은 이렇게 그들의 믿음을 강하게 해주시도록 호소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다음과 같은 명칭으로 부릅니다. 하나님을 보수하시는 하나님이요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는 세계를 판단하시는 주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재판관이시고, 아니 그는 최고의 재판관이시며 또 유일한 재판관이시라는 겁니다. 모든 인간의 판단은 하나님의 판단에 근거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법을 주시는 하나님은 그 법규를 통하여 그 행사에 따라 모든 사람에게 판결을 내리십니다. 그의 보좌는 무고하게 핍박을 받는 자들에게 최후의 피난처, 법률용으로는 최후의 수단입니다. 그는 온 세계의 재판관이시라는 겁니다. 그는 악에 대해 복수할 수 있는 권위를 가지셨으며 그 권위는 곧 그의 속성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보수하시는 하나님은 항상 의를 이기는 세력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9절 말씀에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직접 보수해서는 안 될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로마서 12장 19절 말씀에 그의 특권을 빼앗고 그의 보좌를 침해하는 것은 매우 파렴치한 행동이 아닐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요구한 것은 무엇인가입니다. 여호와여 빛을 비추소서. 그들로 하여금 주가 존재하실 뿐 아니라 주께 정직히 행동하는 사람들을 대신해서 언제든지 강한 능력을 보여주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소서. 그 대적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복을 당했다는 이유로 하나님도 정복을 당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교만한 자에게 상당한 형벌을 주소서. 이것을 다시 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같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모든 무례한 행동과 그들이 주의 백성들에게 행한 악에 대해 셈하여 주소서. 3절 말씀에 보면 시편 기자는 압제자들의 교만과 잔혹성에 대해 겸손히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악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죄악을 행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자기들을 수치스럽게 하고 멸시하게 만드는 선을 지닌 자들을 미워하고 핍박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무례하게 행동하고 자신을 과장하는 것으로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높여 말하는 자들, 곧 의기양양하게 자랑을 하는 자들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거의 말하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저희가 주의 백성들을 파쇄하나이다. 그리고 저희 모두가 주의 기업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며 슬프게 하며 압제하여 쓰러뜨리며 멸망시키나이다. 하나님의 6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의 기업입니다. 그러나 압제자들은 잔인하게도 자신을 지탱하기조차 힘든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일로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저희가 얼마나 이처럼 행하도록 내버려 두시겠나이까. 시편 기자는 7절 말씀에 핍박자들의 무신론에 대해 고발합니다. 그들의 무신론적인 생각들이 여기에서 밝혀집니다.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그들은 확신을 갖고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가 보려 하지 않을 것이라. 그가 작은 잘못은 묵인하실 뿐 아니라 큰 잘못을 보고도 눈을 감아 버리실 것이라. 나발같이 어리석은 자는 여호와 곧 살아계신 하나님이 보지 못하거나, 8절 말씀에 야곱의 하나님의 그의 백성들의 상처에 대해 관심도 쏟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백성 중 우준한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하나님께서 너희의 모든 언행을 바라보며 주목하고 계시도다. 아무리 사람이 나쁘다 해도 그를 개조하고 개혁시키지 못할 방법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 아무리 우둔하고 어리석은 자라 할지라도 그들이 현명해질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시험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에는 살아있는 동안에는 희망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창조사역 곧 인간의 신체 조직은 하나님께서 존재하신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하나님께서 피조물의 모든 장점들을 그 자신 속에 무한히 지니고 계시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에는 귀를 지으신 자가 듣지 아니하시랴. 귀를 지으신 자, 눈을 만드신 자가 보지 아니하시랴.
그가 정말 그 자신 속에도 없는 것을 피조물에게 주실 수 있었겠는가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한 지식을 통해 하나님을 더 많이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신체와 감각기관을 알므로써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보고 들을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보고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의 영혼을 알므로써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더 분명하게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의 신들은, 이방인들은 눈을 가졌으나, 이방인들의 신들은 눈을 가졌으나 보지 못하고 귀를 가졌으나 들을 수 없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처럼 눈과 귀를 갖고 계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눈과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는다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보기도 듣기도 하신다는 결론을 내려야만 합니다. 다신론과 우상숭배로 인하여 이방인들을 징계하시는 자가 무신론과 음행에 빠져있는 자기의 백성들을 이방인들보다 훨씬 더 징계하지 않으시겠는가? 해몬드 박사는 이 말에 대해 매우 가능성 있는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열방들을 교훈하시는 자가, 즉 열방들에게 자기의 율법을 주시는 자가 징계하시지 않겠는가? 곧 그가 그 법에 따라 열방들을 심판하고 그 법을 위반한 것에 대해 그들을 문책하시지 않겠는가입니다. 징계하시는 것과 교훈하는 것은 같은 뜻을 지닙니다. 왜냐하면 징계의 목적은 교훈에 있고 교훈은 징계를 수반하기 때문입니다. 지식으로 10절 말씀에 보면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자가 징치하지 아니하시랴. 그는 자연의 하나님으로서 이성의 빛을 주실 뿐 아니라 은총의 하나님으로서 계시의 빛을 주고 인간에게 무엇이 참 지혜와 깨달음인가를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 욥기서 28장 23절과 28절 말씀에는 그러니 이렇게 행하시는 자가 알지 못하시겠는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11절 말씀에 생각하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까지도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선한 생각 속에도 헛되다고 할 수 있는 변덕스러운 모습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을 통해 하나님께 아뢰는데 헛된 생각은 오히려 하나님을 노하시게 하는 것입니다. 시편 94편 12절에서 23절 말씀은 핍박자들이 받을 위로와 화평입니다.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약속들과 그 자신의 경험을 통하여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들로 성도들을 위로합니다. 12절 말씀에 하나님의 약속들은 비참한 처지에 놓여 있는 그들을 구원해 줄 뿐 아니라 그들에게 행복을 보장해 주기도 합니다. 주의 징벌을 당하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여기에서 그는 고난의 도구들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손을 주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손은 고난을 아주 다른 의미로 바라보게 만듭니다. 5절 말씀에는 그 대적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파쇄시켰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하듯 그들을 통해 그의 백성들을 징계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핍박자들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회초리에 불과합니다. 이제 여기에서 다음의 내용들이 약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들이 당하는 고난으로 인하여 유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심으로 그들에게 교훈을 주고자 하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규율로 단련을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느 누구도 하나님과 같은 방법으로 가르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징계를 받을 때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기 위하여 기도하고 섭리의 뜻이 가장 잘 담겨 있는 율법을 연구해야 합니다. 징계가 징계 자체로 끝난다면 아무런 유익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징계에는 그것을 설명해주는 교훈이 따르게 마련인 것입니다. 13절 말씀에는 그들은 그들의 고난을 통해 다음과 같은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에 벗어나게 하사 평안을 주시리이다. 그들이 당하고 있는 환난의 날이 언제까지나 계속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하여 그의 백성들에게 교훈을 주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구원을 예비하시고 그 고난으로부터 그들에게 안식을 주시며 목적이 이루어질 때 그 고난이 제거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들은 고난의 도구로 쓰이는 자들의 멸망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14절 말씀에 그들은 징계를 받을지라도 버림을 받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들의 친구들이 그들을 어떻게 대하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지 않고 그의 언약과 보호로 지켜주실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1절 말씀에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이러한 언약과 보호를 통해 위로를 받았습니다. 15절 말씀에는 아무리 곤란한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그들은 개선될 것입니다. 판단이 의로 돌아가리니 외관상 무질서하게 보이는 섭리가 실제로는 결코 무질서하지 않습니다. 질서 있게 보일 것입니다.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쫓으리이다. 섭리의 양상은 순조로운 상황으로 전개되어 보다 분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섭리에 즐겁게 순응할 것입니다. 해몬드 박사는 이것이 처음에는 예루살렘의 멸망에 의하여 그 후에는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스도인들은 핍박한 이방 로마의 멸망에 의하여 그리고 그들의 멸망으로 인해 교회가 얻은 평안에 의하여 가장 분명하게 성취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그 자신의 경험과 관찰을 통해 성도들을 위로합니다. 그와 그의 동료들은 잔인하고 오만한 사람들의 압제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권세로 그 모든 선한 백성들을 학대함으로써 그 권세를 남용했습니다. 16절에 그들은 죄악 행하는 자이다. 그들은 온갖 불신앙과 부도덕한 행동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20절 말씀 악한 재판장이 되었습니다. 인간의 법이 죄악을 금할 때에도 죄악은 아주 대담하게 자행됩니다. 이것은 인간의 법이 죄악을 효과적으로 지지하기에는 너무 약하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하물며 죄악이 법에 의해 지지받는다면 그 해악은 얼마나 클 것인가입니다. 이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모독하기 위하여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려야 합니다. 하나의 신뢰로서 다니엘의 대적들을 살펴보라입니다. 다니엘서 6장 17절에는 그들은 기도를 못하게 하는 검령을 얻고 나서 다니엘이 이에 순종하지 않자 율례를 횡재하고 잔해를 도모하여 그를 사자굴에 넣어 그의 무고한 피를 흘리려 했습니다. 가장 선한 사람들이 종종 법과 질서를 정의를 법과 정의를 구실로 가장 악한 사람과 같은 대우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에 그들은 매우 견디기 힘든 압제를 받았습니다. 시편 기자는 그의 적막 중에 처할 뻔했었습니다. 그는 어찌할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무덤 곧 적막의 땅에 묻힐 각오까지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8절과 9절 말씀에 사도 바울도 이와 같이 마찬가지로 그의 마음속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18절 말씀에 그래서 시편 기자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 나는 죽을 것이 틀림없도다. 내 소망은 모두 사라졌도다. 시편 73편 2절 말씀에는 나는 이제까지 믿음으로 행했던 바와 같이 확고하게 나아갈 수 없도다. 그는 그가 취해야 할 과정과 그 목적에 관하여 매우 심한 혼란에 빠졌습니다. 16절 말씀에 이러한 고통 속에서 그들은 도움과 구원과 어떤 위로를 구했습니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서서 쟁악 행하는 자를 칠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편이 될 친구가 있을까? 그러나 그들은 그들을 구해주고 지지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6절에는 사도 바울도 죄악을 행하던 네로 황제에게 끌려왔을 때 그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부르짖었습니다. 주여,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교제하리까? 주께서는 악을 행하는 이들, 독재자들을 묵인하여 지지하게 하시겠나이까? 우리는 주께서 그렇게 하지 않을 것으로 알고 있나이다. 군주란 정의로 다스릴 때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며 군주로서의 사명을 다하게 됩니다. 그러나 악한 재판장은 결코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구원과 위안이 하나님 안에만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그를 신뢰하고 그로부터 위안을 바람으로써 그로 하여금 나의 도움이 되도록 하지 않는 한 나는 결코 내 영혼을 소유했다고 할 수 없으리라. 오히려 나는 그를 믿고 삶으로써 내 머리가 물속에 가라앉지 않고 숨을 쉬게 되었고 말을 할 수 있게 되었노라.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과 그의 긍휼로 영적인 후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주의 긍휼로 영적인 후원을 받는다는, 주의 긍휼로 인한 은사와 주의 긍휼에 대한 나의 소망이 나를 지탱해 주었도다.
내 속에 생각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나의 생각이 많은 것처럼 여겨지는 것은 그들이 서로 뒤엉켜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불안한 생각들을 잠잠게 해주시고 나의 마음을 편케 해주소서. 공상은 영혼을 움직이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위로는 영혼을 움직여서 그들에게 세상의 찬성으로 얻을 수 없고 세상의 반대로도 얻어지지 않는 화평과 즐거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장으로서 의를 보호하고 악을 처벌하시며 앞으로도 그러하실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것을 확신하고 있을 뿐 아니라 경험까지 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나를 숨기려 하거나 숨길 수도 없을 때에 여호와는 나의 산성이 되셔서 환난으로 말미암아 악을 행하고 무기력해지며 멸망당하는 것으로부터 나를 보호해 주셨도다. 그러므로 그는 나의 피할 반석이시라. 내가 그 틈새에서 은신처를 얻고 그 위에 섬으로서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다. 시편 94편 1절에서 23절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이 교만한 자들을 심판하는 공의로운 재판관이심을 확신하며 정의가 세워지기를 호소하는 시편입니다. 묵상합니다. 야곱의 하나님 94편 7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즐겨 쓰는 독특한 표현으로 자신들이 선민임을 강조하는 것이며 야곱에게 관해 잘 알고 있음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는 오히려 당시 이스라엘이 조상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악행을 일삼았음을 반증합니다. 94편 12절에 징벌을 통해 의인이 받는 복입니다. 의인이 징벌을 당하면서도 복을 받는 이유는 핍박받는 의인은 고난을 통해 더욱 주께 매달림으로 신앙의 성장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히브리서 12장 5절 6절 말씀에는 주께서는 그 사랑하시는 자를 사랑의 채찍으로 징계하십니다. 그러므로 시편 50편 15절 말씀에 성도는 고난을 받을 때가 하나님의 은혜 받을 때임을 깨닫고 주께 매달려야 할 것입니다. 94편 1절 말씀 보겠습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공의를 어떻게 드러내시는가 보겠습니다.
드러내시는가입니다. 악의를 보수하심으로 공의를 드러내심입니다. 신명기 32장 35절에 그래서 하나님은 보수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원수 갚기를 원한다면 개인적 감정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 실현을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94편 7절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야곱의 하나님으로 부르는 이유는 무엇인가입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즐겨 쓰는 독특한 표현으로 선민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곧 야곱에 관해 잘 알고 있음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는 당시 이스라엘이 조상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악행을 일삼았음을 반증합니다. 94편 12절 말씀을 보면 의인이 징벌을 당하면서도 복을 받는 이유는 무엇인가입니다. 핍박받는 의인은 고난을 통해 더욱 주께 매달림으로 신앙의 성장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2장 5절 6절에서는 참으로 주께서는 그 사랑하는 자를 사랑의 채찍으로 징계하십니다. 시편 50편 15절 말씀에는 그러므로 성도는 고난받을 때가 하나님의 은혜 받을 때임을 깨닫고 주께 매달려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복을 나누는 자, 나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축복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시작하는 하루이지만 하나님께서 동행하심을 믿기에 먼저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녁이 되어 주님 앞에 감사 기도드릴 것을 믿습니다. 어떤 영역에서든 주님께서 살펴주시고 나의 가는 길을 인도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사람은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 아버지의 복을 나누는 자임을 믿습니다. 나의 복이 세상이 바라는 물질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화평과 기쁨과 소망과 영생과 모든 아름다운 것들이 되어서 그것을 나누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있을 때 모두가 그 사람으로 인해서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그리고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아브라함을 향하여 복을 근원이 되라고 명령하신 것처럼 내가 선 곳에서 내가 하나님의 복을 이끌어 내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세상의 사람들이 나를 볼 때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소서. 그러기 위하여 내가 하나님과 먼저 마음으로 깊이 동행하는 하루 되길 원합니다. 나의 선자리, 나의 안전자리에서 빛과 소금이 되게 하소서. 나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시는 말씀 창세기 12편 3절 말씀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감사합니다.